교과서 이십팔 쪽 조선이 유교 이념에 따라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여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성계가 조선이라는 나라를 건국을 했죠. 조선 천삼백구십이 년에 건국된 나라입니다. 조선은 건국 때부터 유교를 되게 숭상을 했어요. 유교를 숭상을 해서 유교적 원리에 따른 왕도 정치, 이거를 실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나라이다. 왕도 정치라는 거는 덕으로 백성을 통치한다. 왕이 덕이 있게 백성을 통치한다, 뭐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선이란 나라에 대해서 좀 각 국왕들의 주요 업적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태조. 우리가 흔히 이성계라 부르는 사람이죠. 이성계는 도읍지를 한양으로 천도했습니다. 한양은 지금의 서울이죠. 물론 뭐 그 면적이나 이런 건 조금 다르지만 지금하고. 그리고 경제육전이라고 하는 어, 법전을 이렇게 편찬하도록 했습니다. 경제육전, 최초의 관찬법전, 국가에서 편찬한 법전이다. 그리고 삼 대 왕이었던 태종 때, 태종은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겪는 경우 그 억울함을 이렇게 왕이 직접 들어보는 신문고를 설치했다. 우리 지금도 국민신문고 있잖아. 이때 나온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 신분증, 지금으로 치면 주민등록증 같은 호패법을 실시. 호패를 나눠주고 그 인구를 파악하고. 그리고 태종은 자기 스스로가 왕자의 난을 통해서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된 사람이거든. 이방원이라는 사람인데. 그래서 언제든지 이 개인, 개개인이 병사를 갖고 있는 건 언제든지 반란의 위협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 자기가 해봤으니까. 그래서 개인이 병사를 갖는 사병을 혁파합니다. 모두 국가의 군대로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세종대왕이 등장을 하죠. 태종의 아들입니다. 세종대왕은 집현전을 설치합니다. 뭐 유명하죠. 집현전 설치. 그리고 훈민정음. 이 훈민정음에서 그걸 활용해서 백성들에게 예를 가르치는 삼강행실도라는 걸 편찬하기도 했었다. 어, 조선은 여기 하나만 더 쓰면은 예를 되게 강조했어요. 예. 이 예를 통해서 백성들을 교화시키는 거야.
어, 백성들에게 예를 가르치면서 삼강행실도 같은 책을, 이거 막 그림도 그려놨거든. 책에다가 그림 같은 거 그려놓고 이래서 백성들이 쉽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놓고, 또 훈민정음으로 썼으니까 더 쉽게 접근을 했겠지. 백성을 교화해서 도덕적 자발성, 다음에 위계질서 합리화. 백성들에게 자기들이 예를 가르치면서 양반들의 그 위계질서를 합리화시키는 거죠. <clears throat> 다음 세조. 세조는 세종대왕의 아들인데 세종 다음 왕은 아니야. 그 다음 왕은 문종이었고 문종의 아들 단종이 왕이 됐어. 그럼 문종의 아들이니까 단종은 세, 이 세조는 세종대왕 아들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세종이 있고 문종이 있고 단종이 있어. 근데 세조는 여기야. 얘 동생이죠, 문종의. 그러면 작은 아빠, 숙부잖아. 근데 자기 조카의 나라를 뺏어버립니다. 조카를 쫓아내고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만들었던, 자기 아버지였던 세종이 만들었던 집현전을 폐지. 조선의 법전인 경국대전을 편찬 시작합니다. 왜 집현전을 폐지했냐면은 집현전에서 있는 유교적인 내용하고 세조가 했던 일하고 안 맞는 거지. 집현전에서는 유교를 성리학을 되게 숭상을 하는데 세조가 한 거는 자기 조카의 나라를 뺏었으니까. 다음 성종. 완성을 한 겁니다. 집현전이 없어졌으니까 그 기능과 유사한 홍문관이라는 기구를 설치했다. 그리고 경국대전을 반포했어요. 완성을 한 거죠. 세조 때부터 시작해서 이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가 이제 조선 각 국왕들의 주요 업적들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조, 세종대왕 때 이거 하나만 더 씁시다. 농사직설이라고 하는 농업에 관련된 책. 그 당시에는 농업이 제일 중요하잖아. 이 농업이 근데 그 당시에 농서가 없었어요. 다 중국 거야. 중국의 기후하고 우리하고 안 맞잖아. 그래서 중국의 농서를 보고 그대로 하니까 안 되니 우리나라에게 맞는 농서를 세종대왕이 만들기도 했습니다. 다음, 조선의 중앙제도. 경국대전에 완성된 조선시대의 중앙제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국왕이 있고 기본은 이거야. 의정부. 의정부라고 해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삼정승, 그 밑에 실무기관인 육조. 기본은 이렇습니다. 의정부와 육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추가 기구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왕권에 도움이 되는 승정원이라는 기구가 있는데 지금으로 치면 비서실, 대통령 비서실 같은 겁니다. 왕명의 출납을 담당했다. 그리고 의금부. 의금부는 국왕 직속 사법기구다. 잘못을 하면은 잡아들이는 그런 법을 담당하는 그런 기구. 자, 여기 이 두 개 승정원과 의금부 같은 경우는 왕권을 강화시키는 거라면은 좀 왕의 독재를 대해서 이렇게 비판하는 기구, 언론기구라고 하거든. 언론기구도 있습니다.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앞에 성종이 만들었던 거, 요 세 개를 묶어서 삼사라고 합니다. 고려에도 삼사 있었지. 근데 고려의 삼사하고 이름만 같이 기능은 달라요. 이들은 언론기구 역할을 했다. 고려의 삼사는 회계 담당이었잖아. 다르죠. 자, 중앙제도였고, 다음에 교육, 관리 등록 및 교육제도. 교육제도는 어, 성균관이라고 하는 최고 학당이 있어요. 지금도 성균관 대학교 있잖아. 그 이름이 여기 나온 거죠. 이게 제일 좋은 대학교 같은 거고, 그리고 성균관 아래에 중앙에는, 서울에는 사부학당, 지방에는 향교, 중등교육기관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초등교육기관인 서당이 있었다. 그래서 서당부터 해가지고 성균관까지 이렇게 어, 그 단계별로 올라가게 되고, 여기서 공부를 해서 뭐 하느냐? 과거 시험에 응시를 합니다. 과거는 문과, 무과, 잡과. 고려에는 무과가 없었어. 근데 조선은 무과가 있습니다. 고려랑은 다르게 문과, 무과, 잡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문과를 나와야지만 고위직에 올라간 데는 유리했습니다. 조선이란 나라는 유교를 숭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문과가 되게 중요시 됐습니다. 다음에 이거 말고도 어, 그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이 천거를 하는 추천제도도 있습니다. 천거제도 있긴 있다.
자, 다음으로 어, 마지막 지방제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만 더 하자. 마지막이 아닙니다. 자, 지방제도 전에 하나만 더. 조선의 이 통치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비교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시험 문제 자주 나오거든. 하나는 의정부 서사제, 그리고 하나는 육조 직계제. 육조에서 육조가 실무를 담당하는 거야. 뭐 일할 때 이렇게 실무 기관인데 육조에서 의정부를 거쳐서 왕한테 가느냐, 아니면 의정부를 거치지 않고 왕한테 다이렉트로 이렇게 실무기관에서 보고를 하느냐, 그걸 두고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겁니다. 자, 의정부 서사제 같은 경우에는 국왕이 있고 의정부가 있고 육조. 그래서 육조에서 의정부에다가 보고를 먼저 하고 의정부에서 한번 심의를 거친 후에 왕한테 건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왕은 이거를 재가를 합니다. 허락. 이렇게 하고 의정부에서 다시 육조에게 명령. 이런 시스템은 세종대왕 때 활용을 했어요. 왕권과 신권의 조화. 신하권이 강해졌다고 하면 안 돼. 왕권이 약해지고 신하의 권한이 강해졌다 이렇게 하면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어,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추구한 겁니다. 세종대왕 때. 육조 직계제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왕하고 의정부, 육조가 있는데 의정부를 거치지 않습니다. 육조에서 왕에게 다이렉트로 보고를 합니다. 그럼 왕은 자기가 판단을 해서 명령을 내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의정부에 하는 역할은 축소가 되겠지. 의정부는 뭐 중재인을 심의 이렇게 판결하고 뭐 이런 정도로 기, 그 역할이 축소가 됩니다. 이런 걸 했던 왕은 자기 동생을 죽였던 태종이라던가 좀 자기 조카를 죽였던 세조, 이런 사람들이 합니다. 이들은 국왕 중심의 통치체제. 자기가 명분이 좀 약한 왕들이니까 좀 보여줘야 되는 거죠. 자신의 그런 것들을, 자신의 그 카리스마라든가 이런 걸 보여주고 강력한 개혁을 추진했던 사람들이야. 그래서 좀 다르다. 의정부 서사제와 육조 직계제. 자, 마지막 지방제도.
조선의 지방제도는 고려랑 좀 달라요. 고려는 오도 양계였지. 오도와 양계가 있었는데 이게 팔도로 모두 도로 똑같이 통일이 됐습니다. 다음에 고려에서는 특수행정구역으로 향, 부곡, 소 있었죠. 이 향, 부곡, 소가 전부 다 일반 군현으로 승격됐어요. 이제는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지방관이 파견되는 곳은 주현, 파견되지 않는 곳은 속현이었잖아. 고려에서는. 이 주현과 속현에서 모든 군현에 지방관을 파견했다. 그러니까 옛날보다 더 고려시대 때보다 조선이 좀 지방에 대한 통제력이 강화됐습니다. 네 번째, 고려시대 때는 향리의 고난이 되게 강했어요. 향리의 고난이 되게 강했는데 이제는 향리의 힘이 약화됩니다. 향리들이 지방에서 이렇게 자기 맘대로 한다는 거지. 오히려 이 향리들은 그냥 수령을 지방에, 저 지방관을 수령이라고 해. 사또, 우리 사또라고 부르는 거. 수령을 보좌하는 역할로 축소되고 오히려 지방의 사족들이 성장합니다. 사족이란 건 그 지방의 양반들이야. 그러니까 향리는 양반이 아니잖아. 향리는 그냥 좀 양반 밑에 있는 좀 중간의 지배층이고 그 위에 사족들이, 양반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세력의 핵심을 이뤄요. 그래서 아까 거기 이어서 쓰면 됩니다. 아까 앞에서 어, 지방 사족들 이들이 모여서 유향소라는 거를 만듭니다. 유향소라는 기구를 만들고 향촌 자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는 수령과 향리와 사족들이 서로 이렇게 균형을 이루고 있었다. 그러니까 아무리 수령이라 하더라도 지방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기 어렵고 이 사족들의 감시를 받아야지만 됐던 거죠. 마지막으로 지방제도에 상피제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과거에 합격을 해도 그 지역으로 발령을 내지 않는 겁니다. 뭐 만약에 여러분이 뭐 중앙의 관직에 나가서 과거 합격을 했는데 태백에서는 관직 생활을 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도 있었다. 반란을 방지하기 위한 거죠. 자, 됐습니다. 조선시대의 주요 어, 이런 정치 제도들을 보았고 교과서를 봅시다. 교과서에 그 군사 및 교통통신 제도가 있거든. 그거 여기서 지금 안 다뤘어요. 그 내용까지 추가해서 볼 거니까 교과서 영상 꼭 보세요.